보면 저희 중에서 우결 틀이 있는 건 코비님밖에 없죠.
완주 아크.
<laughs>
코비님 쳐버렸다. 어이구.
오다가 교통사고 났네.
날 쳐?
잠깐 미안해. 잠깐 미안해요.
잠깐만, 이거는?
가성이네요.
그냥 TMI래.
다들 무슨 쓰신 건가요?
라즈님이. 못 썼어요. 타이밍 기똥차게 안 맞아가지고 못 썼습니다. 그래도 일단 가고 있어요. 근데 이거 맵이 이것도 낭떠러지 있다.
나 그냥 관통하고 있는데 뭐지? 나 잘못 본 건가?
그러니까 <laughs> 아니 맵이 왜 이렇게 어려워?
왜 이렇게 울퉁불퉁해 열받게.
그러니까
왜 말이 없어지셨죠?
과연 저희
조용히 하라고 하셔서.
네.
아이, 조용히 하란다고 합방 중에 입을 닫습니까?
그러니까 오디오 비자 오디오 비어 오디오가 비어요. 합방 중에 얘기를 안 하면.
아,
드디어 끝이 나왔네.
됐다.
오케이.
예민님 어딨죠?
야매님 어디 가셨습니까?
뭐지?
바람이 떴다군요.
질문해야 된다가 아니라 그냥 카트 하다가 질문 생각났으면 해당 당사자한테 질문하시면 돼요.
아, 이거 동시에 막 눌러야 되는구나 그냥.
그러니까 카트 조작과 질문 던지기를 동시에 해야 돼요. 저책과 게임을 동시에.
그러면은 진짜 누가 먼저 하나요 그래서?
그냥 그런 거 할 정신이 없을 것 같긴 한데. 아,
<laughs> 열심히 할 것 같은.
그러면 저 먼저 할게요.
네.
빼매님 요즘 엮이는 뭐야 뭐야 같은 거 있나요?
요즘 우결 각이 있냐고요?
네, 그러니까 우결각이든 실제 여친 될 각이든 그런 거.
있으면 제가 이러고 있겠습니까 지금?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그렇게 팩트를 날려버리시면은.
그거리 우결 제의가 들어왔어요.
대놓고 생각내는 걸 보여주겠다.
그러면 DM으로 코비님한테 아니 에모님한테 저 우결 상대 생겼어요 라고 DM 보내지 않았을까. 근데 지금으로 따져보면 저희 중에서 우결 틀이 있는 건 코비님밖에 없죠.
그렇긴 하죠.
네. 뭐 연락은 안 하겠다고 하는데.
근데
응.
연락 안 하는 거 보니 곧 뭐, 딴 때처럼 깨지겠죠.
왜 이렇게 코빈 누나 불쌍해 보이지 근데.
그러니까. 오케이, 완주.
완주 아크.
<laughs>
실수로 코빈님 쳐버렸다. 어이구.
오다가 교통사고 났네.
날 쳐?
잠깐 미안해 누나. 잠깐 누나 미안해요.
<laughs> 카트.
사운드 공감.
키보드 소리 때문에 안 비네.
아이씨 또 안 됐네.
아, 뭐야, 또 이 맵이야?
아, 나 여기. 아, 나 아니야,
아씨.
아, 이거 뭐야, 이거.
여기 두 바퀴. 여기 두 바퀴야.